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킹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녁이 됐는데 바로 나무가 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같은 경우는 패시브를 올려주는 나무거든요. 바로 북을 통해서도 얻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나무를 통해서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나무 같은 경우는 바로 신규 섬에서만 나오는데요. 과연 어떤 패시브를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바로 가서 한번 찾아보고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패시브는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에 좋은 게 많더라고요. 운을 올려주는 것도 있고요. 공격력을 올려주는 것도 있고요. 이것저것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패시브는 모두 다 얻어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이 북을 만들어 가지고도 얻을 수가 있거든요. 바로 책 말이죠. 하지만 책을 만들 재료가 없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저녁마다 이렇게 트리가 나왔다는 파란색 글씨로 나오게 되면은 찾으시면 되거든요. 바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이 찾고 있는데요. 과연 어디 나올까요? 저기에 나왔다고 한다. 지금 저기에 있다고 하는데 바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라고 하네요. 잠깐만요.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이렇게 있네. 파란 나무가 있고요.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패시브를 얻을 수 있는데요. 패시브 트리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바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넥스트! 그럼 과연 어떤 패시브를 줄지 바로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blessing 얻게 되면은 짜잔! 뭐야? 어떤 거야? 오! Fate book 하나 얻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를 얻을 수가 있는데, 아, 여기에 패시브라고 생기네요. 토탈이라고 생깁니다. 아, 불빛 인챈트처럼 도박이라고? 우선 책을 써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책을 얻었잖아요? 아, 여기에 reroll 이런 식으로 누르는 거구나. 이렇게 컨펌 누른 다음에, 아, 세이프 존에서만 된다고 합니다. 우선은 도박이라고 하니까 가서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safe zone confirm 누르게 되면은 오케이, 책을 펼치고 패시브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여러가지 패시브가 나오는 거구나. Destruction 4%의 확률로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네. 아이 뭐야, 나 별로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increase damage, 그 다음에 플레이어한테 2%의 데미지가 플레이어를 처치할 때 나오는 건가? 이런 식으로 하여튼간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NPC를 처치할 때에는 10%의 확률로 드랍 확률이 늘어나고, 아, 오케이, 알았다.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패시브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완전 똑같네요. 뭐야. 하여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나무를 찾은 다음에 하면 되니까 꼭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도 상당히 괜찮긴 하네요. 여러분들도 저녁만 되면은 공짜로 이 나무 트리를 얻은 다음에 꼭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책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책을 한번 만들기 위해서는 이 옥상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이렇게 쭉 올라와가지고 가자! 여기 옥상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책을 만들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선은 책, 아, 여기 material dealer구나. 오, 뭐야. 이거를 살 수가 있어. 오! 야, gem 300gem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야, 지느러미가 300gem이야. 미쳤어. 야, 이걸 어떻게 얻어? 와, 너무 비싸다. 야, 미쳤다. Material dealer 미쳤네요. 너무 비싼데? 아, 못 사겠다. 야, 이거 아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하여튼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여기서 바로 미스터 미스틱 Bookkeeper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Fate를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에 와가지고 진화를 시킬 수가 있네요. 에센스 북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세 번째로 가게 되면은 오! 만들 수 있네. 이런 식으로 fortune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 이게 모자르다. 심장이 모자르네. 아, 심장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데 살짝 아쉬운 것 같습니다. 하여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Passive reroll. 이번에는 Fortune Tale. 그럼 간다! 제발 좋은 거 주세요. 과연? 아, 2, 3, 3, 4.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더 좋은 거 주긴 하네요. 우와! 그래도 지금 무기 데미지를 10% 증가시켜주는 거 나오고요. Piercing, armor piercing이 25% 증가. 그 다음에 wisdom 지혜인데 이거? 아, 퀘스트를 통해서 경험치를 증가시키는 확률이 50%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NPC를 처치할 때 12%의 데미지가 더 들어가고요. 35% 돈을 더 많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능력에 쿨다운이 10% 감소한다고 하네요. 와! 그럼 최상위 것도 한번 돌려볼까요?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다시 Fate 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에센스 사고요. 그 다음에 또 Fortune Tale 사고요. 마지막으로 심장 한번 얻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심장 없으신가? 심장 못 준다고요? 아, 심장 못 주나 보구나. 아, 안 돼. 아, 심장 주는 줄 알고 했는데. 아이, 그럼 다시 돌려볼까요? 다시 스탯을 돌려가지고 reroll. 이번에도 좋은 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간다. 가보자. 제발 제발 좋은 거 주세요. 과연 이번에는 뭐야? 뭐가 더 나오는 것 같은데? 제발. 뭐야, 이건 뭐야? 또 좋은 거 나오나요? 2, 3, 3, 4. 아, 뭐야, 나가. 뭐야? 뭐 이거 나왔어요. 뭐 노란색 뭐 나왔는데? 보면은 적을 처치할 때 약하게 만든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15%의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고 하는데 10초 동안. 오, 나쁜 것 같진 않은데요. 뭔가 있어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경험 wisdom도 올라갔고요. 럭셔리한 돈도 더 많이 주는 것 같고요. Piercing도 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야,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긴 하네요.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도박을 하는 건 좋지 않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시는 것을 좋겠습니다. 내 재료 다 날라갔어. 안 돼. 네, 오늘은 이렇게 마법책에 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